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산성역자이푸르지오 전용 84타입 매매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산성역자이푸르지오 나와 있는 매물 중 괜찮은 매매 시세는 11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럼 최근 매매 시세 및 실거주 민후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6월 넷째 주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3평형은 10억에서 10억 5천만 원, 29평형은 10억 8천만 원에서 11억 5천만 원, 33평형은 11억 5천만 원에서 12억 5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성남 산성역 자이푸르지오는 1단지, 2단지, 3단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 동간 간격이 넓어서 모든 동이 일조권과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 개방감 있는 신축 아파트랍니다. 1단지, 2단지는 45m 폭으로 동간 간격이 넓고 남동과 남서 방향으로 되어 일조권이 좋으며 수변공원으로 조경이 조성되어 있으며 중앙공원과 연결되어 있어 탁 트인 느낌이 있는 아파트 단지랍니다. 희망대초등학교와 희망대공원, 성남도서관 등이 있는 초품아 단지이며 희망대공원이 있어 쾌적한 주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희망대공원 뒤편으로 제한근린공원과 세이브존이 있어서 쇼핑이 편리합니다. 1단지, 2단지, 3단지 모두 1km 이내로 지하철 8호선 산성역, 단대오거리역, 신흥역이 있어서 지하철 이용 또한 가능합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 헬스장 사우나 너무 만족합니다. 머신들도 깔끔하고 쾌적하네요. 헬스장과 푸드카페가 동일층에 있어서 중식 석식 오픈하면 식사까지 할 수 있으니 기대 중이라고 합니다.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 현재 성남에서 가장 앞선 아파트 외관, 조경, 커뮤니티 멋진 뷰 등등 장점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